우리가 이웃을 배려하듯이 대한민국 정부는 지구촌 주민들과 함께 나누며 돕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기적은 국제사회가 함께한 ODA의 성공 스토리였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ODA를 통해 개발도상국의 의료보건 서비스 지원, 양질의 교육 보장, 교통 인프라 구축 및 거버넌스 강화, 긴급 구호 및 인도적 지원, 여성 역량 강화 및 권익 증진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대한민국 정부는 지속가능한 개발 시대에 인류 공동의 번영과 세계 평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우리 기업의 해외 진출을 위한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며 개발도상국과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구촌 사람들이 다 함께 잘 사는 평화로운 세상. 대한민국 정부가 국민들과 함께 만들어 갑니다.